트렌드를 읽어주는
Trend Tonic.
안녕하세요. 트렌드토닉입니다. 아침 공기가 저번 주와는 또 다른 걸 보니 살금살금 가을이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너무 한여름 옷은 넣어두고 가을 옷들을 꺼내며 그 많은 옷들을 앞에 두고도 입을 옷이 없다고 느껴지시죠? 하지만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계획 없이 옷을 사는데 생각 없이 돈을 쓰기가 쉽지 않습니다. 가을 옷은 정말 한두 달 잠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가을 옷 사는 게 너무 돈 아깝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래서 오늘은 미리미리 가을을 거쳐 겨울까지 그 이상 초봄까지 입을 수 있는 13가지 찐 필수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가을옷 쇼핑 전이시라면 이 영상 꼭 필수 시청하시고 쇼핑을 시작하세요. 2023년 가을 겨울 트렌드에 맞춰 같은 옷이라도 새로운 디자인이 유행할 거기에 이왕 쇼핑하시는 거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도록 트렌디한 아이템 아이디어 오늘 다 골라가세요. TrendTonic 영상과 함께 필요한 아이템들 목록을 만들어서 쇼핑하신다면 생각 없이 구매하여 후회하는 일은 줄어드실 거예요. 그럼 가을, 겨울 13가지 찐 필수 아이템 설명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일단 누르고 시작할게요. 오늘 추천드리는 모든 아이템들은 이번 2023년도 가을, 겨울 유행할 트렌드 아이템들을 기본으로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드릴 아이템은 봄이나 여름, 가을, 겨울 한번 사놓으면 출근룩이나 오피스룩, 데이트룩, 여행룩 등등 돈 아깝지 않게 뽕을 뽑을 수 있는 셔츠입니다. 화이트 셔츠는 기본이고 가을, 겨울에는 이런 베이지나 카키, 블랙의 셔츠 역시나 분위기 내기에 참 좋습니다. 여성스러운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면이나 옥스포드 재질보다는 이렇게 슬림하게 흘러내리는 듯한 가벼운 소재의 쉬폰이나 실크 셔츠를 입어보세요. 쉬폰이나 실크 셔츠는 셔츠의 중성적이고 단정한 느낌보다는 고급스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캐시미어 니트인데요. 캐시미어는 한 번도 입어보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입고 안 입은 사람은 없다고 할 정도로 비싸고 관리가 어렵지만 계속해서 인기가 있는 아이템이에요. 이번 가을은 올드머니 스타일에 맞춰 보기만 해도 부드러운 느낌의 질 좋은 캐시미어 제품들이 유행인 거 다 아시죠? 유행을 타지 않는 기본 스타일뿐만 아니라 루즈한 느낌의 니트들도 눈여겨보세요.
앞서 소개해드린 셔츠를 레이어드하여 슬랙스나 스커트, 청바지 등의 멋스러운 연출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터틀넥입니다. 기본 니트류는 많이들 사시지만 터틀넥은 답답해서 안 입는다는 분들 많으시죠? 이번 가을 겨울 터틀넥, 다른 어느 때보다 레이어드할 코디용 아이템으로 눈에 띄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셔츠나 니트, 가디건과 함께 입을 수 있는 이런 얇은 터틀넥은 목을 드러내기에 다소 허전한 겨울 코디를 완벽하게 마무리해 줄 수 있는 최고의 아이템이자 보온템입니다. 루즈한 터틀넥 역시나 하나 정도 있으면 10년이 지나도 계속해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밝은 색의 베이지나 그레이, 화이트의 환한 톤은 답답해 보이지 않고 얼굴을 더 밝고 분위기 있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몸에 달라붙는 핏한 스타일의 가디건보다는 이렇게 루즈한 스타일의 아우터 가디건이 이번 가을 겨울 유행할 조짐이 보이니 이런 스타일의 가디건을 준비하세요. 큰 카라가 트렌드인 이번 시즌에는 카라가 있는 블레이저 스타일 가디건이나 숄칼라 가디건 추천드릴게요. 이런 가디건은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와 함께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높여줍니다. 밝은 컬러의 가디건을 입으시면 화려한 느낌도 배가 되면서 얼굴도 더 화사해 보이니 밝은 아이보리 컬러나 화이트 컬러 추천드릴게요. 여섯 번째는 가죽 팬츠와 스커트입니다. 루이비통, 지방시, 펜디에서는 이렇게 가죽 세트로 코디된 스타일들이 선보였는데요. 런웨이에서 보여준 스타일처럼 일상생활에서 가죽 스타일로 코디하고 다니면 너무 튀는 거 아닐까 하는 소심한 마음에 선뜻 시도하기 쉽지 않은 스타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 위 모두 가죽으로 입으시면 실제로도 센 언니 이미지가 될 수 있기에 상의나 하의, 하나의 아이템만 가죽으로 코디해주세요. 가죽 셔츠들도 멋지지만 상의를 가죽으로만 입었을 경우 아우터가 아닌데도 너무 무거운 느낌이 전체적인 밸런스를 깨뜨릴 수 있기 때문에 스커트나 바지를 추천드릴게요. 과감한 느낌의 가죽 스커트나 팬츠에 일상생활에서 입는 셔츠나 니트류를 가볍게 코디하면 강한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언니의 멋스러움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블레이저입니다. 이번 가을 겨울에는 전체적인 오버핏 유행과 사이즈들이 좀 작아지지 않을까 기대했지만 작년부터 이어온 오버사이즈의 인기는 여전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어깨가 더 강조된 디자인들이 유행일 것 같고요. 키가 작거나 몸이 작으신 분들은 오버사이즈 자켓 코디가 쉽지 않은데요. 툭 걸친 오버사이즈의 멋스러움보다는 사이즈가 안 맞는 큰 옷을 입는 느낌이 될 수 있는 게 오버사이즈 블레이저이기 때문에 유행이라고 오버사이즈 무리하게 입지 마시고 이 정도 여유 있는 느낌의 깔끔한 블레이저로 추천드릴게요. 1년 전, 2년 전에 사놓은 블레이저가 있으시다면 그대로 계속 입으셔도 되지만 어깨가 타이트하거나 이렇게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간 짧은 스타일의 블레이저는 이제 촌스럽게 느껴지는 시즌이니 다음 유행이 올 때까지 잘 보관해 두세요. 여덟 번째 추천 가을 아이템은 트렌치코트입니다. 트렌치코트는 두말하면 잔소리라고 할 정도로 100년 전에도 유행하고 100년 후에도 꾸준히 유행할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포멀하고 단정한 느낌뿐만 아니라 데님이나 니트들과 캐주얼하게 코디도 가능하고 요즘은 후드티나 아디다스 추리닝과 함께 집 앞에 나온 one mile wear look처럼 힙하게 코디하셔도 좋습니다. 초겨울에는 트렌치코트 안에 얇은 패딩 조끼나 경량 패딩을 입으면 오래 입을 수 있지만 좀 더 추울 때까지 입고 싶으시다면 약간의 모가 함유된 제품으로 구매해보세요. 모가 함유된 트렌치코트의 경우 전체적인 핏도 힘이 있고 두께감도 적당해서 일반 트렌치코트보다는 더 고급스러움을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홉 번째 가을 추천 아이템은 시스루입니다. 시스루 원피스나 시스루 블라우스, 어느 거나 상관이 없는데요. 시스루의 인기는 이번에도 여전하다고 하네요. 이런 시스루 원피스를 위에 소개해드린 블레이저나 베스트, 가디건들과 코디하면 은근한 섹시함과 화려한 느낌이 여성스럽기도 하지만 팜므파탈 매력도 물씬 풍깁니다. 드러내놓고 보이는 노출보다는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는 느낌이 더 섹시한 법이죠. 겨울에는 긴 롱코트와 함께 코디하여 외출하시고 실내에서 코트를 벗었을 때 반전을 노릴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열 번째는 스커트인데요. 이번에는 바지보다 스커트가 더 유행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 몇 년간 선풍적인 인기였던 슬랙스와 청바지보다 스커트가 대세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캐시미어 니트들과 함께 앞서 소개해드린 가죽 스커트 또는 니트 소재의 스커트나 이런 실키한 소재의 세틴 또는 실크 스커트도 오랫동안 인기가 있을 아이템이니 사야 할 목록에 체크해 놓으시고 쇼핑 가실 때 나에게 잘 어울리는지 한 번씩 찾아보세요. 11번째 아이템은 이번 가을 겨울 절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벨트인데요. 루즈 핏의 옷들이 유행인 만큼 이제는 루즈 핏에서 허리를 강조하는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벨트 하나만 있으면 같은 옷도 새롭게 재탄생되는 마법의 순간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런 브라운 칼라 가죽 벨트는 가을의 느낌을 분위기 있게 해주고, 검정색 가죽 벨트는 옷의 칼라나 재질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에나 포인트 주기 좋습니다. 이번에 벨트 구매 시 팁이 있다면 로고 버클은 피해주세요. 한창 이런 로고 버클 벨트가 유행이었죠? 하지만 더 이상 이렇게 브랜드가 크게 보이는 로고보다는 얌전하고 기본인 버클이 유행이라는 점 잊지 마시고 구매하세요. 벨트 아이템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브라운 컬러보다는 어느 컬러에나 코디하기 쉬운 블랙 컬러 먼저 추천드릴게요. 12번째 추천 아이템은 바로 스카프입니다. 이번에는 담요처럼 두르고 다닐 수 있는 이런 오버사이즈 스카프가 트렌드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큰 스카프 하나면 휘뚜루 마뚜루 이렇게 걸쳐도 저렇게 걸쳐도 어디에서나 스타일리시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위에서 추천드린 벨트와 함께 코디하면 또 하나의 멋진 아우터가 되는 마법을 연출할 수 있으니 심플한 오버사이즈 스카프 하나 정도는 이번 가을 겨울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 또 추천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13번째 추천 아이템은 바로 롱부츠입니다. 몇 년 동안 앵클 부츠가 정말 인기가 많았었죠? 이젠 통굽의 미드 부츠나 롱부츠가 유행인데요. 지금 유행하는 이런 디자인의 부츠가 추천드린 옷들과 코디하기에 좀 투박하고 10대, 20대들의 감성이라면 이젠 넉넉한 롱부츠와 thigh-high 부츠 소개해드릴게요. thigh-high 부츠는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부츠인데요. 미디 길이의 스커트나 종아리까지 오는 스커트를 입으실 때 발목이 끊겨 보이는 앵클 부츠를 신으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긴 부츠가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합니다. 다리살이 안 보이도록 롱부츠를 스커트와 함께 코디하는 게 더 날씬해 보이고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는 비결이니 이번 기회에 보온성도 뛰어난 롱부츠 하나 장만하세요.
여러분, 이번 가을 놓치면 아쉬운 13가지 찐 추천 아이템 잘 보셨나요? 이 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과 사야 할 제품들을 잘 체크하셔서 이번 가을 겨울도 충동 구매 없이 나에게 어울리는 필요한 아이템들만 잘 골라서 즐거운 가을 겨울 맞이하시길 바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트렌드토닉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이 있다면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추천드린 2023년 필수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는 괜찮은 제품 선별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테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